누가 될지 기대가 되는데.
십삼 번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춤추는 아이돌 꿈나무
몸에 보석을 다 담고 있는
열일곱 살 김현민입니다.
전예찬입니다.
노래가 나오면
자신 있는 분이 먼저 나오셔서 추시면 됩니다.
네.
Yeah, I gotta protect my inner peace, not everything.
I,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oise, white girls
제가 먼저 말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서서 춤을 추시는 게 저는 보기가 좋았어요.
말도 못할 정도로 잘 추신 것 같고 아이돌 같았습니다.
눈 마주치고 춤출 때 진짜로 멋있었어요.
저 잠시만요. 이대로 가기 좀 아쉬워서 노래 한 소절 불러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Oh no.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 비록 춤은 못 추지만 노래는 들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어서.
네.
민우가
하나, 둘, 셋. 일 번님, 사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어떤 노래 부를지 말해주세요.
아이유의 밤편지 준비했어요. 태양의
태양님의 눈, 코, 입.
오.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너를 만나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우리 사랑 모두
다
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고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누나들이 반할 것 같아요, 나중에.
감사합니다.
저희 봐주면서 웃으면서 하신 것도 잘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번님, 십오 번님, 칠 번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장기 준비하셨나요?
저는 아주 슬픈 연기 대사를
코레오 형식의 프리스타일을 준비했습니다.
춤인가요?
춤이에요.
저는 통기타 준비를 해왔는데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고 레슨은 꿈도 못 꿔봤고 하루 종일 알바 뛰고 돈 벌었어. 그래서 뭐?
대박, 겁나 잘 춰. 아, 일 번님 다리 찌실 때 쿵 소리 났는데 괜찮으신가요?
괜찮아요.
안 다쳤으면 다행이에요. 진짜로 춤을 즐기면서 하니까 보기 좋았어요. 잠이 솔솔 와요.
네.
나중에 옆에서 써주세요.
대구에 가면 꼭.
<laughs> 연기를 대박 잘해가지고 저 놀랐어요. 알겠지? 응. 일 번님, 십오 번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승전에 오신 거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연예인이 왜 되고 싶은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사람들에게 즐거움 그리고 사람들의 몸을 들썩이게 하는 그런 마법 같은 그런 것 자체가 너무
너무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무대에 서보고 싶다.
나도 저렇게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싶어서 꿈꾸게 된 것 같아요.
어떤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오셨나요?
저는 우선 어렸을 때부터 꿈을 꿔왔기 때문에 기타나 춤이나 꾸준히 해왔었고,
시골이어가지고 독학 아닌 독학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떤 것이 부족한지 연습도 엄청 많이 하고,
제가 원래 외향적인 성격이 아닌데 이런 데 나와서 실수하지 않도록 그리고 떨리지 않도록 학교에서 발표를 시작했고요. 어, 이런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둘 다 좋아서 어떤 걸 뽑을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일 번님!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형이 노래 부르는 거, 춤추는 걸 보면 행복할 것 같고 또 보고 싶은 형을 뽑으려고요.
저는 일단 자신감 있게 하고 얼마나 신나게 하는지 볼 거예요.
어, 일단 너무 뿌듯하고요. 너무 좋고요. <laughs> 오디션을 한 스무 번 넘게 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안 된 게 대부분이었고 실패라는 경험도 많이 해보고 좌절도 많이 했는데 이번 계기로 통해서 아, 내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 어린 아이들도 내 노력을 다 알아, 알아주는구나 싶어가지고 정말 뜻깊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처럼 아이돌 지망생인 다른 분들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꿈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